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연예인들에 대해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기본적으로 연예인들이 어떤지 제가 경험한, 그리고 실제 이제 구라 형님 책에서도 <laughs> 보고, 네, 거기서 제가 예능을 배웠거든요. 어, 그리고 직접 듣고 한 이야기를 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이걸, 이게 재밌어요. 이 이야기 재밌을 거라고. 뭐냐면 여러분, 왜 우리가 연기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기본적으로 좀 이기적인 존재들입니다. 이기적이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자, 여러분들이 연기를 되게 잘하려면은 지금 이제 여기 멘토링 방송 보러 오신 분들 중에 뭐 연예인을 생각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내가 연기를 한다는 거는 완전히 자기 세계, 자기 그 어떤 세상에 빠져가지고 연기를 해야 되잖아요. 거기 집중하고 거기 몰입해야 된단 말이에요. 다른 주변 상황, 주변에는 실제 지금 예를 들어 조선시대 사극을 찍어요. 내 장군이야. 근데 지금 주 풍경은 지금 현대사회잖아요. 뭐 자동, 자동차가 막 지나다니고 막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이러고 있는데 난 거기서 이제 장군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내, 내 세상 안에 이제 빠져들어야 됩니까? 그러니까 그 감정적으로 이 일의 어떤 속성상 빠져들어야만 된다고요. 되게 고립되어 있어야 돼. 연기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공상을 하는 거죠, 내 스스로. 그러니까 자기 세계가 이렇게 강하니까, 그리고 또 되게 감성적으로 막 감정 변화가 확확 이제 될 수가 있어야 되는, 기본적으로 그래야지만 연기자로 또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 그런 사람이 또 적합한 거고요. 그 직업에. 이기적이고 또 감정적으로 뭐 기복이 좀 심한 사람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 이제 연예인 될 때 이제 진짜 도움이 되니까 주위와는 어떻게 보면 딱 단절해야 되는 그런 게 이제 필요하다는 거죠. 젊고 이제 뭐 잘생기고 꽃미남일 때 이제 스타가 되고 꽃미녀일 때 하니까, 아, 그때 뭔가 한창 이십 대 때 막 이렇게, 아니 십 대 때 막 이렇게 꼽히려면은 굉장히 일찍부터 활동을 해야 되죠. 거의 아역 시절부터. 그러니까 아주 어릴 때부터 이렇게 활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학교 생활도 이 방송 활동하면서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또래 친구들도 사실은 잘 없고, 연애를 보통 하는 친구들 보면 요즘엔 좀 분위기가 다르긴 한데 옛날엔 특히 심하긴 했죠. 그게 뭐냐면 보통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이제 공부해라 공부해라 반항하고 어, 나는 연기자가 되겠다, 이런 어떤 자기 세계가 확실한, 자기 색깔이 확실하고 반항 기질도 좀 있는 이런 분들 있는 편이죠. 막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연기자가 그런데 가수는 더 심할 때도 있어요. 연기자는 이렇게 내가 연기를 하면서 저 상대 역이랑 어떤 상호작용을 하고 뭐 드라마를 혼자 이제 뭐 진행을 하진 않잖아요. 솔로 가수들은 특히나 이제 굉장히 고독하죠. 그래서 가수는 좀 더 자기 세계가 뭐 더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좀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엠씨와는 또 달라요.
엠씨는 어떠냐면 이게 일의 속성 자체가 다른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런 거 보신 적 있나요? 그러니까 같은 예능 프로에 나왔는데 이 사람이 게스트로 엄청 웃겨. 오, 완전 개그맨보다 더 웃기다 이렇게 했는데 엠씨로 이제 딱 갔어요. 어떤 프로에 엠씨를 맡았는데 그 프로는 망하고 하나도 재미가 없고 그런 어떤 경우가 사실 꽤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자, 방금 연기자나 가수는 자기 세계에 이렇게 되게 빠져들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엠씨는 사실은 이걸 다 이끌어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위 분위기에 집중을 해야 돼요. 나, 내 안에 빠져 있으면 절대 안 되고, 내 얘기만 해서는 안 되고, 주변 게스트들을 다 살리고 그 흐름을 잘 맞춰가지고 이 전체적인 프로를 이끌어 나가야 돼. 그러니까 주변 게스트들을 다 이끌어 나가야 되고 눈치가 되게 빨라야 되죠. 이 주변 사람들에 대한 어떤 집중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나 자신, 이 내, 나의 내면, 감정에 대한 집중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눈치가 빨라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일의 속성을 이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연기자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구라 형님 책에 보면은, 그러니까 연기자 중에 이제 조연급들. 연기는 사실 내 씬이 있고 또 다른 사람 씬이 한창 있다가 또 그 세트, 세트가 이제 또 준비가 되고 나면 이제 해야 되니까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러니까 조연급 연기자들 보면은 좀 특징 중에 하나가 술이 굉장히 세다는 거. 왜냐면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 예를 들어 무슨 사극을 찍으러, 대하 드라마를 찍으러, 막 조선왕조실록을 찍으러, 예를 들어 찍으러 어딜 가겠어? 서울 한복판에 찍겠습니까? 저 산골짜기에 뭐 이런, 어, 뭐 궁궐 같은 이런 세트장에 찍을 거 아니에요? 그런 어떤 지방에 며칠씩 몇 달을 막 묵으면서 찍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찍고 또 기다리는 시간 기니까 뭐 하겠어요? 이걸 또 하는 거죠. 이걸 하다 보니까 이제 술이, 그래서 드라마에서 이제 장군 역할을 하는 조연들은 어, 술도 장군이라, 장군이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근데 엠씨는 만약에 그렇게 술을 많이 먹어서는 좀 이제, 물론 예외도 물론 있지만 보통의 경우는 되게 좀 위험하죠. 왜냐면은 주변 이 게스트들을 다 신경 써야 되고, 이게 타이밍상 어 저쪽에서 치고 들어오면 내가 그거 받아 쳐줘야 되잖아요. 그 재미없는 얘기가 나왔으면 내가 그걸 살려야 되고, 이게 엠씨의 역할인데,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늦춰버리고 다른, 그냥 지나보고 다른 사람 이야기해버리면 이걸 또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어떻게 보면 되게 이제 긴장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 면면을 이제 보면서 어, 적재적소에 그걸 터뜨려줘야 되니까 다른 사람에 대한 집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진짜 내 연예인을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 가수나 연기자 뭐 이런 쪽은 되게 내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아주 어떻게 보면 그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들어가지고 되게 독특한 삶을 살아가는 이런 사람에 어떻게 보면 좀 더 가까울 수 있다는 거예요. 엠씨는 반대로 주변 사람들에 대한 관심, 음, 주변 사람들의 사생활. 여러분 그 김구라 형 한번 보세요. 연예인 각각 한 사람 한 사람 대한 그 사생활부터 뭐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제가 가끔 굉장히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아니 이걸 어떻게 다 이렇게 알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관심과 그걸 기억해내는 능력도 이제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엠씨는 뭐 가수나 연기자에 비해서 이제 뭐 스스로 이렇게 연습하거나 이런 시간은 좀 적죠. 왜냐면은 배우 같은 경우는 한 대사를 뭐 진짜 수십, 수백 번을 막 연습을 뭐 하고, 가수 같은 경우 곡 하나, 삼 분짜리 뭐 곡 하나도 진짜 몇 개월 동안 연습, 연습하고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엠씨는 그런 거는 필요가 뭐 딱히 없다 하더라도 이제 갑작스러운 상황, 돌발 상황에도 재치 있게 이렇게 딱 받아쳐주는 거, 요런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연기자나 뭐 가수는 사실 그 쭉쭉 노력해온 그거를 이제 필요한 시기에 이제 하면 되는 건데, 어, 엠씨는 사실 그렇게 노력, 뭐 내가 연습한 대로 그 상황이 그대로 연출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네. 그때그때 임기응변하는 그런 게 좀 되게 이제 중요하다는 거. 어쨌거나 제가 방송인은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하면서 조금씩 느끼는 게, 제가 맨 처음 이제 티비 나갔던 이천육 년도부터 어쨌든 나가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래저래 듣고 한 그런 생각, 어, 그 이제 들었던 생각들이 그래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혹시 이쪽으로 진로 이제 생각하시는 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지 같다고요? 주고 싶어요?
공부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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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요.
엄마! 이게 뭐예요? 감수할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 너, 너, 너.
제 프로필 사진을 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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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경화면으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씨! 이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